자, 앞서 예제에서는 우리가 배열을 사용을 할 때 미리 값을 이렇게 저장을 해서 사용을 했었어요. 이렇게. 근데 대부분의 경우에는 음, 값을 모르는 상태에서 추가를 하게 되거든요. 그래서 값을 저장하지 않고 요렇게 대괄호만 선언을 해 놓은 상태를 빈 배열이라고 합니다. 비어있는 배열. 어. 그래서 이렇게 비어있는 배열에 우리가 원하는 값을 추가하고 싶어요. 이 경우 사실은 두 가지 방법이 있어요. 함수라고 해서 이미 만들어진 기능을 활용하는 방법이 있는데 저희는 학습 초반이라 함수를 사용하지 않고 좀 직관적으로 이렇게 만들어 보려고 해요. 어. 그래서 여러분들이 에이알알의 영 번째에 십을 넣어줘라고 이렇게 명령을 내리는 겁니다. 어, 그럼 여러분들 눈에는 사실 좀 당황스러워요. 어, 쌤 여기에 방이 아직 없는 것 같은데 비어있을 뿐이잖아요. 인덱스도 아직 생기지 않은 것 같고. 그런데 이 자바스크립트는 이거를 다 해줘요. 어. 자, 좀 설명을 이어가 볼게요. 좀 어려운 설명이 될 수도 있는데 이 내부는 어떤 식으로 동작을 하게 되냐면 실제 에이알알 대괄호라는 것은 아직 방이 만들어지지 않은 상태예요. 어. 근데 여러분들이 에이알알 대괄호 영은 십이라고 하는 순간 얘가 에이알알에 방을 하나 만듭니다. 만들고 인덱스도 부여하고 여기에 값 십을 추가하는 걸 알아서 해주는 거예요. 원래는 개발자가 직접 방을 하나 만들고 그 방에 넣을 수 있도록 표기를 해줘야 되는데, 자, 그러면 예를 들어 제가 또 에이알알의 일 번째에 이십을 넣어줘 이렇게 명령을 하면 얘는 사실 내부적으로 어떻게 돌아가는지 설명을 해볼게요. 자, 먼저 이 코드를 통해서 방이 하나 생성이 됩니다. 에이알알의 영, 그리고 여기에 십 이렇게. 어. 그리고 일이라고 하면 방이 갑자기 여기에 똥 하고 붙는 게 아니라 일이라고 하는 순간 얘는 방을 새로 만들어요. 두 개짜리를 이렇게 두 개짜리 새로 만들고 여기에다가 기존에 있었던 값 십을 옮겨와요. 요렇게. 그리고 얘는 지워버려요. 지워버리고 일 번째 이십을 넣어요. 이게 내부적으로 계속 돌아가고 있는 거예요. 기존의 방 버리고, 그러니까 약간 이런 거예요. 여러분들이 십 평짜리 집에 살다가 이십 평짜리 집으로 이사를 간 거예요. 그럼 일단 이십 평의 집을 일단 만들어 두고 십 평에 있던 짐을 옮겨야 되잖아요. 그런 개념이에요. 어. 이게 원래 타 언어는 직접 구현해 볼 수가 있어요. 근데 이 언어는 그걸 못 해봐서 좀 아쉬운 점이 있는데 실제 내부로는 이런 과정이 굉장히, 어, 빈번하게 일어나면서 이렇게 자동화되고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임해주시면 돼요. 어.
그래서 자바스크립트는 우리가 방의 인덱스로 새로운 방을 만들라고 요청을 할 때마다 알아서 슝슝슝 늘어난다는 거. 어. 그래서 만약에 여기서 document 점 라이트로 에이알알 점 length를 출력했을 때와 당연하겠죠. 네. 영일이라고 값을 추가한 후에 길이를 추가, 출력을 해보면 이렇게 달라지게 되는 거예요. 그죠? 처음에는 방의 개수가 없어요. 비어 있는 거예요. 그런데 나중에 내가 이런 과정을 통해서 추가한 덕분에 세 개로 늘어나게 된 거예요. 어. 그래서 앞전에 소개한 건 그냥 한번 상식으로 알아뒀으면 하는 바람에서 소개를 한 거고, 여러분들은 그냥 자연스럽게 받아들이면 돼요. 아, 이렇게 비어 있지만 인덱스로 내가 값을 추가할 수도 있구나. 마치 수정하고 비슷하죠, 사실상 코드가. 어. 근데 이거는 비어 있을 때냐 안 비어 있을 때냐 따라서 수정이 되기도 하고 추가가 되기도 하는 것 뿐인 거예요. 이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되고. 자, 그리고 또 이 언어가 얼마나 유연한지 <laughs> 에이알알 투라고 또 한번 해볼게요. 이제 다른 언어의 경우에는 지금 방의 길이가 아무것도 없잖아요. 그러니까 영부터 시작을 하는 게 맞아요. 아직 없으니까. 그런데 이 언어는 너무 유연해서 우리가 인덱스를 갑자기 점프해서 오라고 적어도 이게 문법적으로 성립이 된대요. 어. <laughs> 그래서 한번 출력을 해봅시다. 어. 네, 요렇게만 출력을 해보면 되겠네요. 어. 에이알알을 출력했네요. 에이알알 투를 출력해야 되겠죠. 네. 너무 재미있죠? 이 콤마만큼 앞에 빈 공간이 채워진 거예요. <laughs> 그리고 이렇게 백이라고 나오게 된 거죠. 어. 근데 이런 표기는 적합하지 않겠죠. 절대 이렇게 하시면 안 돼요. 안 하는 게 맞고요, 상식적으로. 그런데 이런 방법도 가능하다. 그래서 사실 자바스크립트가 어, 편리함은 맞긴 맞는데 너무 문법적인 엄격함이 없어요. 어, 그래서 심지어 우리가 세미콜론을 안 찍어도 실행이 잘 되기도 하거든요. 그런 유연함 때문에 개발자 입장에서는 오류가 나도 오류를 찾기 어려운 상황이 상당히 많아요. 그래서 이 언어가 어렵다고 하는 거예요. 그 오히려 그 편리함 때문에 더 어렵습니다. 오히려 타 언어는 너무 엄격하니까 잘만 지키면 돼요. 잘 기억하고. 얘는 그런 부분들이 좀 힘든 것 같아요.